안녕하세요. 꽃대신당 이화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선생님 최고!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육십팔 년생 오십팔 원숭이띠 분들의 평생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음, 음.
어, 이분들의 초년과 중년의 운기는 어땠을까요?
이 무신생들은요, 대개 이렇게 초년에는 복이 없는 사주가 아니었어요.
음.
근데 이 사람들이 무신생들이 얌전할 것 같은데 재주꾼들이 많은데 또 이분들이 가다 가다가 좀 실패수가 좀 있었을 거예요.
음.
그리고 원래 이 무신생 원숭이들은 일부 종사를 많이 못해요.
음.
음, 그래서 이 나이 때 되면 이혼수가 좀 많이 있었을 거라고 보거든요. 특히 삼재에 들면서 부부간에 많이 찌그락짜그락 별거 생활 많이 했을 거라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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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노후를 보내고 이제 조금 중년 나이에 이제 들면서 부모 공양, 가족들 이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초년에는 자기의 어떤 부모의, 부모, 자기가 태어난 자기 복을 많이 갖고 나왔다라면 중년에 가면서 인연 시절을 대, 넘어오면서 내가 실패를 조금 많이 봤을 것이다.
음.
근데 이제 말년에 들어가면서 환갑성수에 가면서 그동안에 좀 안 좋았던 긴 터널에서 좀 나왔으니 앞으로 새 정비를 좀 잘해서 본인을 좀 상승을 시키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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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 자체가 전화위복이 많이 돼서 지금 많이 뭐 사업하는 사람들, 상업하는 사람들, 아니면 직장인들 뭐 이런 사람들이 지금 계속 맥혀 있다가 좀 뭔가가 좀 편하게 갈 시기가 왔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뭐 자식이 속썩인다든가 남편이 속썩인다든가 뭐 부모가 좀 아팠다든가 이런 걸로 내 재물이 좀 많이 나갔을 거라고 저는 봐요.
음. 음.
음.
그 이분들이 유독 좀 고난과 역경과 시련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음, 금전이죠.
음.
금전이 제일 안 풀렸을 거라고 봐요.
아까 말씀해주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금전이 조금 힘들었는데 올해서부터는 가을 분기부터는 금전운이 조금 풀릴 거고 동짓달 겨울 어, 우리 팥죽 먹는 달에 대해서는 아주 좋을 거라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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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지금 현재 상황은 좀 어떻게 보이세요?
어, 지금은 그래도 안 됐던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해결이 된다.
어, 해결되고 있다?
응, 응.
음.
그러니까 뭔가 조짐이 보이지.
음.
어, 조금 풀리는 것 같아.
음.
어, 진짜 그러는 것 같은데.
음.
아, 아직 뭐 순 큰 이익은 없어도 뭔가가 좀 매출이 올랐어.
음. 음.
장사가 조금 잘 되는 것 같아.
음.
뭐 아니면 귀인이 붙는 것 같아.
음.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잡고, 어, 그동안에 끊어졌던 사람들도 다시 연락이 와. 뭔가가 좀 구설이 있었고 싸움이 많았고 뭔가 시기 질투가 있었다라면 조금 뭔가 가을 분기부터는 그런 사람들하고 다시 유대관계를 맺을 수 있고 뭐 이렇게 조금 해소가 되는 걸로 보여요.
음. 음.
왜냐면 무신생들이 자기 표현을 잘 안 해요.
음. 아, 그래요?
음, 음, 좀 싫어도 너무 싫은 티 안 내고 좋아도 너무 막 호들갑을 떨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남들한테? 음, 음.
근데 어, 약간 나쁘게 표현하면은 음, 어, 장점은 그게 장점이란 단점이라면 약간 음흉하다 <laughs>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
음. 음흉하다.
어, 볼 수 있거든요.
음.
왜냐면 성향 자체가 좀 얌전해요.
음, 음.
원숭이띠들이 재주가 많다고 하잖아.
음.
근데 무신생들은 특히나 재주보다는 되게 그러니까 자기 표현을 잘 안 내 보이고, 무신생들은 특히나 공직에 있는 사람이나 공무원들이 많아요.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음.
음.
그러면 우리 오십팔 원숭이띠 분들이 앞으로의 말년의 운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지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말년에는 그동안에 이 무신생들은 자식운들이 참 좋거든요.
음.
그래서 똑똑하고 자기 계획 잘 잡고, 어, 그동안에 많이 조금 힘들었고 달려왔고 자식들 때문에 아니면 남편 때문에 아니면 금전 때문에 부모 때문에 여러 가지로 조금 힘들었다라면 가을 분기부터 동지달서부터는 조금 좋은 해결 방책이 들어서니까 내년에는 아홉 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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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요.
어, 아홉 수인데 우리 흔히 말하죠.
음.
아홉 수에 아홉 수는 아홉 수다 그러잖아.
음.
무신생들도 건강은 조금 잃을 수는 있겠지만 그 건강만 잘 내가 포인트를 잡으면 육십 갑자에 가면 더 좋을 거라고 보여요. 음.
음. 그 아홉 수는 좀 잘 흘러가게 되는 거죠?
아, 잘 흘러가요.
아, 그래요?
운기가 살아나거든요.
어.
살아날 때는 아홉 수 아니라 일곱 수도 좋아요.
음. 음.
근데 어, 운기가 막 살아나서 꺾일 때 되면 일곱 수에 들어오면 꺾여요.
음.
어, <laughs> 하나 수에 들어와도 꺾여요.
음.
어.
어, 근데 진짜 초년, 중년에 이렇게 고생한 걸 이 말년, 노후에 이런 보답을 받는 참 행복할 것 같아요.
어, 생각하기 나름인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신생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이제 곧 환갑이 되니까 마음 먹기 나름이에요.
음. 음.
인생 별거 없잖아요.
음.
사는 게 별거 없어요.
음.
근데 내가 조금 그동안에 너무 세련되지 못해서 바삐바삐 사는 것만 목적만 들었다라면 꼭 우리가 뭐 돈이 있어야지만 여행 가고 그러진 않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주변을 돌아보고 나 자신도 돌아보고 그동안 너무 뭐 신랑하고 아니면은 부모하고 아니면 자식하고 아니면 언니나 일가 친척하고 지인들하고 싸웠다라면 조금 내가 양보 좀 해줘. 그러면 그게 곧 나한테 플러스가 되고 해결이 금방 돼서 나한테 자유부인처럼 자유남자처럼 좋은 일들이 많이 올 거라고 봐요.
음, 음, 음. 음, 그런 마음의 여유를 두고 좀 양보하는 마음을 가져라.
음, 아니 이 나이면 양보 좀 해야 되지 않아?
음, 음,
그냥 막 악다구니 쓰고 막 해본들 별거 없지 않아요, 여러분. 뒤돌아서면 인생은 다 흠이 나고 기스가 나기 때문에 후회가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무신생들은 특히나 어, 내년에는 아홉 수에 두려워하지 말자.
음, 음,
어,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음,
자, 올해는 동짓달에 가면 분명히 뭔가가 해결된다. 한 가지들도 집집마다 해결이 될 거라고 저는 봐요.
음. 이 말년, 노후의 행복한 삶 정말 중요하잖아요.
음.
어, 정말 말년은 좋다고 하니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